안녕하세요, 야구팬 여러분. 오늘은 롯데자이언츠의 좌완 선발 투수 김진욱의 신무기인 체인지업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체인지업은 바로 한국 야구의 리빙 레전드 류현진 선수를 통해 전수받은 기술로 2025 시즌 우타자 상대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김진욱은 최근 LG 트윈스와의 시범 경기에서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4이닝 동안 1피안타, 5탈3진 무실점으로 호투했으며 이전과 다른 점은 바로 그의 공 배합의 변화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4회 초 LG의 오스틴 딘을 상대로 체인지업을 구사하며 헛스윙을 유도한 장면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장면은 김진욱이 체인지업을 처음 구사한 것이었기 때문에 더욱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동안 김진욱은 체인지업을 던지지 않았으나 이번 경기를 계기로 이 무기를 본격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체인지업은 타자들의 타이밍을 빼앗고 예측하기 힘든 변화구로 타자의 약점을 파고들 수 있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김진욱의 체인지업이 그에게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에 대한 궁금증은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우타자 상대에서 체인지업을 활용하는 것이 그가 지난 시즌 우타자에게 피안타율이 상대적으로 높았던 부분을 개선할 수 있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김진욱은 우타자 상대에서 상대적으로 높은 피안타율을 기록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체인지업을 무기 삼기로 결심했습니다. 우타자 상대 피안타율이 0.290에 달했던 김진욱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체인지업을 배우기로 했고, 이는 김진욱의 야구 인생에 큰 전환점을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체인지업은 타자들의 타이밍을 빼앗고 예상치 못한 변화로 타자들의 방망이를 흔드는 중요한 구종입니다. 김진욱은 체인지업을 통해 우타자와의 승부에서 더욱 강력한 존재감을 나타낼 수 있을 것입니다. 체인지업을 던지면서 타자의 타이밍을 빼앗고 스트라이크 존으로 정확하게 공을 제구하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그동안 김진욱은 좌타자에게 효과적인 투구를 했지만 우타자에게는 다소 취약했던 점을 인식하고 이를 보완하려는 의지가 강했습니다. 김진욱이 체인지업을 배우기로 결심한 이유는 단순히 새로운 구종을 배우는 차원이 아니라 자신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중요한 전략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는 체인지업은 우타자와의 승부에서 내게 큰 도움이 될 거라 확신했다고 밝히며 이 구종이 그의 투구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에 대한 큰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체인지업을 구사하면서 그는 타자들에게 예측할 수 없는 구속 차이를 주고 방망이를 헛돌게 만들 수 있는 중요한 무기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체인지업은 특히 우타자에게 효과적인 구종이기 때문에 김진욱이 이를 마스터하게 된다면 그의 성적은 더욱 향상될 것입니다.
체인지업은 타자에게 빠르게 들어왔다가 갑자기 꺾여나가며 타자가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공이 떨어지게 만듭니다. 이 변화는 특히 우타자에게 큰 혼란을 주기 때문에 김진욱이 이를 익히고 적절히 사용할 수 있다면 우타자 상대에서 피안타율을 낮추고 승수를 늘릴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집니다. 이 변화구를 통해 김진욱은 우타자와의 승부에서 중요한 무기를 손에 쥐게 되었습니다. 김진욱이 체인지업을 배우기로 결심한 계기는 바로 류현진에게서 조언을 구했기 때문입니다. 류현진은 MLB에서 사이영상을 3회 수상한 투수로 그가 던지는 체인지업은 타자들에게 매우 위험한 구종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김진욱은 류현진의 체인지업을 배우기 위해 직접 도움을 요청했으며 그 결과 그는 류현진이 전수한 비법을 통해 체인지업을 구사하는 데 중요한 도움을 받았습니다. 김진욱은 류현진과의 만남에서 간절한 마음이 컸다. 더 잘하려면 우타자 바깥쪽으로 움직이는 체인지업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했다며 체인지업을 배워야 하는 이유를 강조했습니다. 류현진은 단순히 투구 기술만을 전수한 것이 아니라 체인지업을 구사하는 데 필요한 이론과 마음가짐까지도 상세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류현진의 체인지업은 그가 MLB에서 가장 인정받는 변화구 중 하나로 김진욱은 이 기술을 배우기 위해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류현진의 체인지업은 그가 한화 이글스에서 처음 배우기 시작한 것으로 이 구종을 통해 메이저리그에서도 성공적인 경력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김진욱은 류현진에게서 이론적 조언뿐만 아니라 자신이 겪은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다양한 팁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김진욱은 류현진 선배가 알려준 이론은 내가 알던 것과는 달랐다며 류현진의 체인지업이 단순히 기술적으로 뛰어난 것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접근도 중요한 요소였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류현진은 MLB에서 성공적인 경력을 쌓은 만큼 그의 체인지업은 그만큼 실전에서의 검증을 거친 무기입니다. 김진욱은 류현진의 도움을 받으며 그가 던지는 체인지업의 정확성과 효과적인 구사법을 체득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김진욱은 체인지업을 자신의 스타일로 변형하여 더 많은 타자들에게 위협적인 무기로 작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김진욱은 스프링 캠프에서 체인지업을 적극적으로 연습하며 구사 능력을 높였습니다. 그는 캠프 중 다른 좌완 투수들과의 대화에서 체인지업을 구사하는 기술적인 팁을 얻었으며 이를 바탕으로 점차 구속과 회전 수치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김진욱은 체인지업을 던질 때마다 그립을 신경 써서 손가락의 위치와 힘을 정확하게 조절하며 공이 꺾이는 효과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김진욱은 체인지업을 더욱 효율적으로 구사하기 위해 자신의 투구 폼을 조정하고 보다 다양한 상황에서 이 구종을 사용할 수 있도록 연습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스프링 캠프에서 체인지업을 점차적으로 실전에서 사용해본 김진욱은 체인지업의 효과를 확인하면서 더 많은 실전 경험을 쌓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는 체인지업 구사를 조금씩 늘리고 있다. 타자의 타이밍을 빼앗고 스트라이크도 잡았다며 연습과 실전에서 얻은 성과에 만족감을 나타냈습니다.
김진욱은 체인지업을 구사하는 데 있어 실전에서의 경험이 중요하다는 점을 인식하고 있으며 계속해서 연습을 거듭할 예정입니다. 그는 실전에서도 더 많이 던져야겠지만 지금까지는 괜찮은 것 같다고 전하며 체인지업을 실전에서 점차 더 많이 사용하고 이를 완벽하게 구사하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김진욱의 체인지업이 2025 시즌에서 얼마나 큰 효과를 거두게 될지 팬들은 더욱 기대하게 됩니다. 김진욱이 스프링캠프에서 얻은 체인지업에 대한 노하우는 그가 시즌 내내 이 구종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하는 중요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시즌 중에도 계속해서 체인지업을 구사하며 그 능력을 더욱 완성해 나갈 것입니다. 김진욱은 2025 시즌에 들어서면서 4선발로 낙점되었고 이제는 우타자 상대에서도 큰 성과를 거두기 위한 준비를 마친 상태입니다. 체인지업이라는 새로운 무기를 갖춘 김진욱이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발전할지 많은 팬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진욱의 체인지업은 그에게 중요한 전환점을 제공할 것이며 이 무기가 그를 더욱 강력한 투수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김진욱의 경기에서 체인지업이 어떻게 활용될지, 그리고 그가 우타자 상대에서 어떤 성과를 낼지에 대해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의 경기를 주목하며 그의 성장을 응원해봅시다. 김진욱은 체인지업을 배우고 나서 우타자와의 승부에서 큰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체인지업은 그가 더욱 강력한 선발 투수로 거듭날 수 있는 중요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이제 김진욱이 체인지업을 어떻게 활용하며 2025 시즌에서 어떤 성과를 낼지 지켜보는 일만 남았습니다. 여러분은 김진욱의 체인지업이 얼마나 효과적일지, 그리고 2025 시즌에서 그가 어떤 성과를 낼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